음, <laughs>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능숙하게 음식을 지지고 볶는 이 사람, 김현정 셰프.
드셔보신 적이 없을걸요?
엄밀히 말하자면 통영의 식재료에 흠뻑 빠진 이태리 음식 요리사. 첫 발을 내딛는 순간 통영과 사랑에 빠져버린 그녀.
나무가 진짜 높다 높아.
서울 아가씨가 통영에 눌러앉은 이유, 그것이 궁금합니다. 통영도 한창 봄을 향해 출항을 합니다. 출항한 배들이 건져 올린 통영의 보물들이 가득한 곳, 서호시장입니다. 갑오징어가 나왔네요. 호호호, 요건 오독오독 씹는 맛이 좋은 톳이고요. 물 맞은 녀석들로 아주머니들 손이 바쁩니다.
아, 맛있겠다, 새조개. 얘 뭐예요?
뭐고 뭐고.
아, 머위, 머위. 아.
된장 조금 양념장에 그거 쌈 싸먹는 양념장에 넣어가지고 조물조물 해가지고 네. 먹으면 맛있어요.
어.
한창 요리 설명으로 바쁘시네요.
다 먹어요. 맛있는 분인데.
요리사예요, 요리사.
요리사. 내가 잘난 척했어요.
에, 아니, 아니요. 저는 이런 거 못 하는데요, 뭐. 이게 삼천 원, 이거 두 개 하면 오천 원. 아, 네. 한 바퀴 돌고 올게요, 뭐 파나. 예. <laughs> 얘는 뭐지? 얘 고들빼기인가? 아. 고들빼기도 지금 나는 철이에요?
뭐 살지 지금 안 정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일단 장을 한 바퀴 쫙 보고 뭐가 제일 맛있을지 요새 뭐 나오는지 이런 걸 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죠. 일단은 한 바퀴 돌아요. 요쪽 요 골목은 완전 이렇게 매일매일 오시는 분들이 아니고 그냥 집에서 막 키우신 거 잡으신 거 이런 거 가지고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흥정도 되게 잘해주시고 덤도 많이 주시고 좀 타이밍 딱 좋으면은 완전히 떨이로도 살 수 있고 그런데, 근데 잘못 이렇게 얘기하면은 <laughs> 까이소 막 이러고 혼나기도 하고 그래요.
어머니, 근데 나 입만 좀 잘라주면 안 돼요?
알아줄까 요거
예, 요거랑 요거. 예. 요새 아귀가 딱 제철이에요. 맛, 맛도 있고, 그쵸, 어머니? 요새 완전 제철이죠? 예. 이게 간이, 간이 신선해서 색깔이 엄청 이쁘잖아요.
상기되나 살아있으.
그쵸? 어머니, 요새 아구 제철이고 미더덕 나오고,
멍게 제철이고.
그리고 멸치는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제법 상인들하고도 친해져 농도 늘고 좋은 물건 보는 비법도 배운답니다.
시장 오면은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그래갖고 시장은 몇 시간도 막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 네. 아, 이제 가방 무거워서 더 이상 못 사겠다.
시장에 오면 기운이 솟는 이 여자. 왔다 하면 한미천 두둑하게 장을 봅니다. 비둘기 대신 갈매기, 한강 대신 통영바다를 끼고 산 지 이십삼 개월째입니다. 이 도시에 맞는 세 번째 봄. 김현정 셰프의 요리 세계에도 변화가 생겼을까요?
이거 파스타를 하려고 하는데 파스타는 살만 쓸 거거든요.
손질한 아귀살에 밑간을 먼저 해둡니다.
그냥 만 원 한 장 들고 가서 회 먹을 수도 있는 곳이잖아요, 통영이. 그런 면에서는 정말 천국 같은 곳이죠. 데치지만 요번에는 한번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잘 안 해먹는다 하잖아요.
그렇죠? 저도 잘 안 해 먹어요. 네.
왜 그런 거예요?
음, 그게 일이니까 하루 종일 이제 볶고 지지고 설거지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집에서까지 하면은 그게 좀 피곤하던데요?
그랬던 그녀는 지금 칠 개월 차 백수, 잠시 쉼표를 찍기로 했답니다.
음, 맛있네요. 음.
요즘은 통영 식재료로 요리 개발에 열을 올리는 중이랍니다.
서울에서는 이런 아귀는 보기 힘들어요.
파스타와 아귀의 궁합이라.
그 궁금한데요. 아니, 근데 김현정 셰프 웬 저울인가요? 양 조절 그 척하면 척 나오지 않나요?
다 계량하죠. 예. 레스토랑에선 더 계량을 많이 해요. 예. 제가 안 그러면은 <laughs> 너무 많이 넣어서 손이 크잖아요. 그래서 막, 아, 이게 좀 작은가? 막 이러고.
서울에서 잘 나가던 셰프라 들었는데 어딘가 허술해 보이죠?
아, 그건 다 옛날 얘기예요. 언제적이었는지.
<laughs>
아귀나 브로콜리나 다 크림이 잘 어울리는 식재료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아귀 크림 파스타인 거군요. 치즈까지 솔솔 뿌려서 아이고, 이게 바로 그림의 떡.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사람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어울려서 먹고 그러는 게 훨씬 맛있고, 그럴 때 이제 통영에서 재료가 좋고 뭐 이런 거에 의미가 있는 거인 거죠. 예. 같이 나눠서 먹어야 맛있죠.
푸지게 만들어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는 것이 제일로 행복하다는 그녀.
지금 통영에는 그런 분들이 좀 많습니까?
그래도 음, 되게 감사하게, 예, 그래도 이 사람 저 사람, 예, 그래도 꽤 많이 사귀어서, 예, 같이 밥 먹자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예.
오늘의 실험 요리도 머지않아 누군가의 입을 즐겁게 해주겠죠.
예, 안녕하셨어요. 오래간만에 왔죠?
그러네요.
아, 네네.
어, 지금 오랜만에 오시. 좀 자주 안 오시고.
아, 요새 좀 바빴나 봐요. 어, 근데 진달래가 이제 나오나 봐요.
예, 한 삼 일 전부터서 지금 봄내를, 봄내물 팍 풍겨.
어? 아,
이거는 메르치, 돌미나리.
어, 아, 돌미나리, 돌미나리도 맛있는데.
예, 메르치 회로 해가지고.
아, 진달래 화전도 하고, 어, 헉, 기대되는데요? 네. 아, 아. 아, 지호 씨, 오랜만이에요. 먼저 와 있었네요? 네. 동네 친구? 동네 친구가 됐죠?
이 년 가까이 돼가나요?
그쵸?
예, 예.
예. 음, 그러네요. 거의 통영 오자마자 알게 되고, 음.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친하게 된 거는 이 물리치료 받으면서 매일매일 만나다 보니까 이렇게 아프다고 막 집에도 데려다주고 이렇게 저를 되게 많이 잘 챙겨줘서, 아, 확실히 요리사는 요리사로 태어나고 물리치료사는 물리치료사로 태어나는구나, 이렇게 아픈 사람에 대한 배려가 이렇게 그냥 일상적으로 배어 있더라고요. 아.
아이고, 그 한 잔 절로 생각이 납니다.
그쵸. 예.
<laughs>
보면 늘 생선 구이 같은 게 되게 물 좋고 그다음에 크기도 어느 정도 되는 거를 굽거나 뭐 찌거나 해서 많이 나오고, 어떤 데는 또 회가 중점인 데가 있고, 뭐 이렇게 좀 다찌마다 조금씩 또 조금씩, 그러니까 이모님들의 특색에 따라서 약간 느낌이 달라져서 그런 거를 비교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통영살이 이 년, 철철이 달라지는 다찌는 그녀에게 늘 새롭습니다.
이거 이렇게 젓가락으로 그렇게 드시면 드시기 힘들어요.
아, 진짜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요?
네. 대가리 먼저 떼고
대가리를.
살 이렇게 대가리를 떼면 살이 잘 벌어져요. 이렇게 해서 찍어서 하나 크게 먹어야지 <laughs> 잘 먹어져요.
아, 아, 아. 뼈가 이렇게 그냥 쫙쫙쫙 갈려지네. 이야. 오. 통영 사람들이 진짜 볼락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현정 씨가 사투리도 가끔 하시던데.
네.
음.
되게 이상하게 사투리 하시죠? <laughs>
<laughs> 하지 말라고 구박해요. <laughs> 마이무라. <laughs> 됐다. 뭐라, 뭐라카노. 뭐 이죠?
뭐랄까, 경상도 사람들이 서울말 하면 경상도 사람인 줄 알잖아요.
네. 음.
서울말 해도 그거랑 느낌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아, 이해가 팍팍 되네요.
<laughs> 네.
따뜻한 사람과 싱싱한 먹거리, 김현정 셰프와 통영은 합이 좋은 것이죠. 혈혈단신 내려온 이곳에서 그녀는 더없이 풍요롭습니다. 정다운 통영의 아침이 방긋 피었습니다. 김현정 셰프, 그 아침부터 샤부작샤부작 뭘 그리 하시나요?
요거는 바질이라는 허브고 요거는 루꼴라라는 야채인데, 통영에서 구하기 힘든 식재료부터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파스타에도 들어가고 샐러드에도 들어가고 피자에도 들어가고.
제대로 신고 있- 계신 거 맞죠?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이거 누구한테 이렇게 배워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하는 거니까 나름의 시행착오가 있겠죠. 다, 다 사실 맨땅에 헤딩하는 거라. 너네 이모가 맛있게 요리해 줄 테니까 쑥쑥 잘 커야 된다. 알았지? 응?
첫 술에 배부르겠냐마는 싹수를 보니 파란 게 잘 자랄 것 같네요. 통영에 내려와서도 곧장 일을 했던 그녀는 손에서 일을 놓은 요즘 새로운 행복을 발견 중이라고 하는군요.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되게 바빠서 이렇게 못 봤는데 꽃도 피고 막 그러니까 새도 아침에 엄청 이렇게 막 지저귀고 그러니까 집을 좀 잘 꾸며야겠다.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이렇게 봄맞이 대청소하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화초 사고 이러는지 좀 알겠더라고요. 이 줄 색깔이랑 내 옷 색깔이랑 똑같은데? <laughs> 공교롭게 똑같아졌네요, 옷이랑. 음, 허리띠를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 어, 몰랐던 사실이다. 분홍색을 좋아했었나? 오늘은 네가 하고 내일은 내가 하고. 좋아요.
주변의 소소한 사물 하나에도 눈길을 보내는 것. 통영은 빡빡하게 살아온 그녀에게 여백을 선물해준 도시입니다.
동경만 있지 어, 통영에 가게 되진 않더라고요. 그냥 좀 멀다고 생각했는데 음, 직장 제안을 받고 어, 통영에 그러면은 제가 한번 그냥 면접을 바로 가보겠습니다 해서 면접 보러 갔는데 반해버렸어요, 통영에. 그래서 아, 정말 심장이 뛸 정도로 통영이 되게 아름답다라고 그냥 이렇게 말하자면 통영에 반했다 그래야 되나? 한눈에?
운명이었던 거죠. 첫눈에 반해버린 통영, 그녀는 주저없이 그의 품에 안긴 겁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멸치 사러 왔어요. 어머니.
센 거 말고 자 이거 말고 어, 이거는 어, 냉동이거든 사실은.
네, 그러니까요. 예.
잔잔히 이래 땀 줄까?
예, 잔, 잔잔해도 되니까. 예.
생이니까.
예, 센 걸로.
어, 그럼 아빠 요요 아빠.
아, 가, 따라오려네.
이게 맛있는 거 맛있는 멸치. 이거는 바로 이거 요 바다 잡은 거 너무 그건 알아서 가가 있어. 이게 안 들어와. 멸치. 이 그래서 잡은 멸치 이거는.
완전 통영 멸치인 거잖아요. 예. 멸치 젓갈을 담가보고 싶었는데 요새 잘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나왔다고 해서 사러 온 거예요.
네.
멸치젓 담그러.
기본이 날끄로 해도 되고 해 해. 해 바로 초장 찍어 자셔도 되고.
그러니까 어머니는 회로 회로 드시라고는 하는데 이걸로 엔초비 하면 되거든요. 서울에서는 이렇게 안 파는데 어머니들이 다 내장이랑 머리랑 다 떼고 바닷물에 싹 씻어서 주시니까. 예.
냉동은 아예 취급을 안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예 취급 안 하고 이제 오늘 처음 했습니다. 안 들었어요. 못 했어요.
또 그냥 같이 넣어도 되는데 먹물 빼고 넣으라고요?
어, 그렇게 해드릴게요.
아, 네.
멀리 가십니까?
아, 멀리는 안 가요? 가까워. 예, 예. 저 통영에 살아요. 예. 올게요. 많이 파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토박이들이 보기에 그녀는 아직 관광객처럼 보이나 봅니다. 소금단지가 등장했군요. 멸치 젓갈을 향한 의지, 그러나 일 퍼센트 부족한 이것.
오십, 오십 몇이지? 오십칠? <laughs> 저 오십, 아, 오백이십에 십오 퍼센트면 몇이죠?
오백이십에 오백이십에 십오 퍼센트요.
예, 오십칠? 칠십육이요? 아, 네. <laughs> 네. 제 수학은 진짜 못하거든요.
칠십팔이요, 칠십팔.
아, 이건 산수인데?
그 젊은 사람들이 큰일이네, 그려.
칠십육이요? 네. 엔초비라고 말하자면 이태리 멸치젓이라고 보시면 돼요.
집 앞에만 나가면 산지에서 나는 생물을 구할 수 있으니 갈수록 요리에 욕심이 붙습니다. 내친 김에 통영 전통 멸치젓에도 도전합니다.
멸치젓은 한 번도 안 담가봐서 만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근데 전어도 있네요. <laughs> 여기 전어도.
셰프님은 이 엔초비를 좋아하세요?
네.
아니면 우리나라 멸치젓을 좋아하세요?
김치에도 멸치젓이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파스타에도 꼭 멸치, 엔초비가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아, 그게 그래도 뭐 엔초비 없는 파스타도 많이 있긴 하지만 젓갈 없는 김치는 없으니까 아무래도 멸치젓이 더 중요하겠죠. 그럼 제가 멸치젓도 훨-, 멸치젓 자체를 훨씬 더 많이 담갔으니까요.
통영의 멸치가 두 국적의 젓갈로 탄생하겠군요. <laughs> 맛있게 삭거라. 입술 단장에 앞치마까지 고쳐 매고 뭘 하려고 그러시나? 집에선 좀 쉴만도 한데 백수가 제일로 바쁘다는 말 맞네. 맞아. 어.
작년 겨울에 남해에서 유자를 주문을 해서 유자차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껍질은 잘 안 먹게 되잖아요. 건더기는 다 이런 케이크 같은 데 넣고 그 즙만 차로 마시고 있거든요. 유자가 들어가서 좀 더 노란 빛이 더 돌고 향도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또 케이크 친숙하지 않은 분도 유자니까 좀 더 이렇게 한국적인 느낌이 나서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요.
그녀는 이태리 요리 셰프지만 시작은 제빵사였습니다. 이십 대 때 프랑스 유학길에 올라 요리까지 섭렵했죠.
그러니까 제가 프랑스에서 공부했던 학교 수료증 졸업장인데, 그러니까 디플로미 뭐 증명서 de cuisine 하면 요리, 요리의 수료증 그리고 일 등인 사람만 발표를 하거든요. 근데 그때 일 등 했다고 해서 어, 깜짝 놀라서 되게 크게 크게 <laughs> 웃었어요.
초등학생 때부터 두 언니에게 간식 만들어주길 좋아했다는 그녀는 요리가 천직이었습니다. 요리가 좋아 그저 열심히 배우고 익힌 것이 그녀만의 맛이 되고 실력이 됐죠. 스카우트 제의를 받을 만큼 탄탄한 실력에도 식재료에 대한 관심과 연구는 늘 아이엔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구워요. 뭐 좀 바쁘고 일 있고 막 이래서 좀 못 구웠다 싶으면 한 열흘에 한 번?
고소한 냄새가 여기까지 납니다. <laughs> 아, 먹을 수가 없으니 이만하면 고문이죠. 근데 어쩐다고 이렇게나 많이 구했대요?
빵집에서 하루에 굽는 양보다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아니에요. 설마 그거는 진짜 되게 조그만 빵집이겠죠. 음, 잘 나왔어요. 약간 들어봤을 때 가벼운 게 조, 잘 구워진 빵이거든요. 딱 좋은 것 같아.
통영에서 김현정 셰프 손 큰 건 이미 소문이 파다하더군요.
음, 배달을 갑시다.
배달? 여긴 안 되나?
어? 하진아! 어디 가셨나 보네? 하진아! 주인 없는 집이지만 한번. 빵은 여기다 놓고 어제 산 아구는 어우, 집에 아무것도 없네. 뭘 좀 갖고 올 걸 그랬다. 양념. 저희 집에도 자주 오시고, 예. 그래서 괜-, 어, 그렇게 낯설거나 이러지 않아요. 이 집도 뭐 수시로 많이 왔다 갔다 해서 말하자면 개구멍도 알고 있고. <laughs>
이만하면 동네 사람 다 됐네요. 예.
이제 배달 다 하신 건가요?
어, 얼추 한 것 같은데 다리 아프니까 잠깐, 잠깐 앉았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날씨 좋으네요. <laughs> 저 커피 한 잔만 주세요.
어, 약간 고소한 부드러운 맛이 있는 거네요.
네. 네, 고소해요.
어.
몇 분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제 아시는 분이 생기신가 봐요.
그쵸, 알아가고 있는 중이죠. 예.
적응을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뵌 지 얼마 안 됐는데 친구분도 굉장히 많아지시고, 네, 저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리는 편인데 저 <laughs> 그래도 저하고 저하고도 나름 대면대면 친해진 편이고요.
네. 아, 꽃이 예쁘구나. 벚꽃은 진짜 올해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평생 볼 보-, 벚꽃을. 벚꽃. 어, 효은! 뭐 하는 거야?
아, 벚꽃 펴가지고.
아, 산책! 아, 토요일이니까 학교 안 가갖고.
네, 학교 요즘엔 안 가죠, 주말에는.
랑 이거는 유자 파운드 케이크.
한,
그리고 더 줄까, 유자 파운드 케이크?
아, 감사합니다.
근데 너 갈 데가 없어서 어떡하지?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주는 게 더 나은 거지? <laughs> 하나라도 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잘 먹어요?
통영에 와서 가장 좋은 곳 중에 하나. 멀어야 이삼십 분 거리다 보니 좀 더 자주 나눠 먹을 수 있다는 거랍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아, 예.
잘 지내셨어요?
인사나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우연하게 길에서 만났어요. <laughs> 집사람을 통해 갖고 만났는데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연작으로요?
예, 예.
아, 너무 예쁘다. 여기 고양이도 한 마리씩 다 있고. 예. 아, 이런 색깔이었나? 그리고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또 보면 어머, 이런 색깔이 있었네? 그리고 또 보이는 색깔이 볼 때마다 이렇게 어? 바뀌는 것 같아요.
당기는지 몰라요.
아, 아,
오직 내 머릿속에만 당겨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파면서 그걸 찾아 나가는 거예요.
어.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부분들을 찾아 나가는 거죠. 하면서.
통영에 예술인이 많다는 것 자체가 이 영감을 여기저기서 다 많이 받을 수 있는 요소가 그만큼 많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저도, 그러니까 제가 뭐 예술가라고는 할 수 없지만 요리사로서 같은 맥락에서 많은 이렇게 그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딱 그림으로 딱 해주시는 거네요.
어찌 보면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는 대도시보다 더욱 가깝게, 더 살갑게 문화를 접할 수 있게 된 곳이죠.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네, 윤슬처럼 반짝반짝반짝해갖고 정말 되게 아름다워요. 아, 참.
되게 아름답답니다.
참. 아, 예.
날마다 빛을 바꾸는 통영의 바다는 앞으로 그녀의 요리에 어떤 영감을 가져다 줄까요?
통영은 굴이 필수인 그런 동네이니까 굴에 대해서도 좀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익, 안 익은 굴을 못, 그러니까 안 익은 굴을 안 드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익었는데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소화도 굴이 잘 되는 편이고 또 마늘은 원기 회복 같은데 굉장히 좋잖아요. 자양강장이나. 그래서 어, 마늘과 굴로 정말 회복이 되는, 소화도 잘 되고 먹을 때 부담도 없는 그런 스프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마늘, 굴, 크림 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괜찮은 스프인 것 같은데요? 되게 쉬우면서?
오늘 처음 만들어 보신 거예요?
네. 오. 짜잔. 멋진 생선 소금구이가 됐네요.
통영의 굴과 생선이 그녀의 손을 거쳐 새롭게 탄생을 했습니다. 두 손은 무겁게, 걸음은 할랑할랑. 또 어디 가슈?
부부끼리 하시나 보네. 뭐 잡으셨을까나? 별로 없어요, 고기가? 그럼 뭐 잡으셨어요? 아, 섬에 놀러 갔다 오신 거예요? 아저씨랑? 아, 시댁에. 와. 어, 그것도 되게 좋은데요?
방이에요.
아, 제가 음식을 좀 해서 드셔보시라고.
음. 아, 이 보자기가 더 이쁜데 <laughs> 음식보다. 뭐 오늘 해오신 거요?
네네.
어? 또 이태리 음식 아니야?
농어, 농어.
특별한 음식 아니야? <laughs> 현재 지금 이거 위에 다 저 저 이게 뭐 플레이팅한 게 뭡니까?
이거 로즈마리랑 매화꽃 폈길래 매화꽃이랑 로즈마리 꽃이랑 다 섞었어요.
로즈마리입니까?
약간 향이, 예, 향이 좀 날 거예요.
향 때문에요. 일단 먹어 먹어봐야 되겠다. 음, 그 전국 광고치 잘 왔네. 이태리 음식은.
이태리에서도 이렇게 먹고 프랑스에서도 이렇게 먹는데 이태리가 아무래도 더 이렇게 많이 먹어요.
음. 그럼 연어는 뭐 밑간 안 하고 그냥 바로?
예, 밑간 안에도 요, 그러니까 그 대하 소금구이처럼 여기 소금이 쫙 깔려서
안 하고. 음. 예.
이게 처음에 했을 때는 딱딱하죠, 더. 아, 그런 식으로?
네.
음.
소금 먹는 거 아니고요?
<laughs> 뭐 드셔도.
생선 앞뒤 그게 없어요?
네? <laughs>
생선이 머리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그거 없, 없어요?
그렇죠? 네.
우리 한국 음식은 생선 머리도 놓는 자리도 중요해요.
아,
거짐 생선 머리가 이 저쪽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보는 게 편하다고. 접대한 그 배가 저쪽으로, 그러니까 먹는 사람 쪽으로 쳐다보면 머리가 저쪽으로 가야 돼요.
어, 아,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선생님한테 좀 말씀해 드리고, 선생님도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좀 알고 싶어 하시니까 서로 그냥 다 교환을 하면 더 많이 풍부하게 알게 되고, 또, 아, 요걸 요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는데 라는 아이디어도 서로 교환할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들은 곧잘 음식 모임을 갖고 맛을 교류한답니다.
그래도 그냥 한국식으로 구워 먹는 게 더 최고.
아니, 간도 저, 저, 짭짤하게 좋네요. 간 속, 속에까지 뱄는데 생각보다.
먹는 방식은 비슷해도 나는 개인적으로 우리 통영식 쪄 먹는 고기를 더 선호한 바다.
함께 음식을 탐미하느니 지금의 에너지가 펼쳐낼 요리의 신세계를 기대해 봅니다.
굴튀김 약간 짭짤하게 맛있는 것 중 하나예요. 음, 시식하면 색다를 건데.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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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